마흔 넘으면 더 와닿는 충격 조언. 복수하지 마라. 타인에게 어떤 상처를 받아도 복수하지 마라. 그 자는 이미 불쌍한 자다. 너라는 귀한 사람을 잃은 불쌍한 자다. 네 손에 오물 묻히지 않아도 괜찮다. 복수하지 않아도 그는 언젠가 어디서든 누군가에게 잔혹하게 처벌받게 되어 있다. 뒤에서 욕하지도 저주를 퍼붓지도 마라. 그 자는 인간이 아닌 짐승만도 못한 존재다. 그런 존재 따위에게 네 마음을 쏟는 건 어리석다. 다만 그를 너의 세상에서 지워라. 태초부터 없던 사람처럼 여겨라. 온 힘을 다해 멀어지고 우연히 마주쳐도 헛것을 본 거라 생각하라. 다시는 너의 사람이 될 기회를 주지 마라. 관계는 컵과 같다. 이미 깨진 컵에 물을 담을 수도 예전과 같은 컵이 될 수도 없다. 그러니 그 깨진 컵은 버리고 새로운 컵에 새로운 물을 담아라. 분노와 억울함, 슬픔이 잦아들고 너의 마음이 평온을 되찾을 때 하나의 소식이 전해질 것이다. 네가 그토록 복수하고 싶었던 그 자가 너보다 더 심한 고통 속에서 몸부림치고 있다는 소식 말이다. 방금 내용은 니체의 책 위버멘슈의 내용입니다. 인간관계를 위한 니체의 귀한 조언이 담겨 있습니다.